아,
아, 진지, 근엄.
그럼요.
사랑 누구도 이처럼.
근데 진짜 잘해요.
쌤 칭찬 보시죠, 칭찬.
맞아.
<laughs> 맞아. 네, 이. 아이고, 아이고.
내 몸이 이렇게 청아가 돼요.
몸이.
1, 1, 2, 3, 4, 5, 6,
안녕하세요, 솜씨당입니다. 취미생활하기 어려우신 분들, 시작하기가 꺼려지시는 분들을 위하여 준비했습니다. 취미찾기! 취미찾기! 제가 오늘 체험할 곳은 바로 SG 엔터테인먼트입니다. 해주세요. 짜라란. 여기서 제가 오늘 보컬이랑 댄스를 한번 배워볼 건데요. 처음이라 굉장히 <laughs> 떨립니다. 같이 가시죠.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빨리 오시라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는 보컬 선생님 릴리쌤이에요.
안녕하세요.
혹시 릴리.
릴리. 네.
일단 처음에는 제가 목소리를 들어야 돼서 1절만 불러볼 거거든요.
아, 1절을.
네. <laughs> 기다리다, 윤하.
<laughs> 저는 기다리다요. 윤하 거. 욕심이 너무 큰가요?
아닙니다.
<laughs> 이렇게. 어쩌다 그댈 사랑하게 된 거죠. 어떻게 이렇게 아플 수 있죠. 한번 웃는 게 좋아.
괜찮아.
그대 곁이면 행복한 나라서.
그대 곁이면 박수! 하나 씨한테 제일 필요한 거는 뭘까요?
발성?
네. 한숨을 한번 쉬어볼까요?
아휴, 아휴, 아휴. 뭐 하시는 거예요, 피디님?
소리가 이상한데? 소리가 이상해요.
아, 무슨 소리세요? 진지, 근엄, 응?
그럼요.
세상 근엄, 응?
<laughs> 깊은 것부터 나오는 이 호흡을 이용해서 아, 시작.
아,
점점 더 멀리, 저기, 저기요! 아이고, 갑자기 올라가면 안 되고. <laughs> 근데 진짜 잘해요. 이거는 빈말이 아니고.
쌤 칭찬 보시죠, 칭찬.
맞아.
<laughs> 맞아, 맞아.
가사 띄워주고 저랑 하기.
어쩌다 그댈 사랑하게 된 거죠.
대박! 훨씬 잘했어.
맞아요? 말해보면 닿을까요?
시작!
9번 내 마음 다쳐도 편히 지은 적 없죠.
멀리!
그대 또 하염없이.
뒤척이며.
정말 잘했습니다.
잘한 거 맞아요?
정말 잘했어요.
<laughs> 나 어떡해. 근데 확실히 진짜 몇 번 더 배우면 확실히 뭔가 성과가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맞아. 그리고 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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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동로 가가지고 막 10,000원어치 넣고 기다린다만 부른다면서. 근데 잘 부르는 분들만 보시다가
그렇지 않아요. 비기너분도 진짜 많이 와요. 그리고 신기해해요. 본인이 이만큼 성장한 거에 대해서.
찍은 거 나중에 보면 저도 좀 느끼지 않을까요?
아니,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아무래도. 한번 누구도 이처럼 원한 적 없죠. 한번 누구도 이처럼 원한 적 없죠. 말해보면 닿을까요? 말해보면 닿을까요? 한번 웃는 게 좋아.
괜찮아.
그대 곁이면 행복한 나라서 한 번 웃는 게 좋아. 그대 곁이면 행복한 나라서 싫은 표정 한 번조차도 편히 지은 적 없죠. 그대 말이면 뭐든 다 할 듯 했었죠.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요. 칭찬 많이 해주시니까 약간 좀.
본인이 노는 거 잘 모르겠죠?
저는 진짜 잘 모르겠어요. 아, 근데 좀 소리가 커진 거? 그거? 근데 안 배우면 완전 모를 만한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 저는 집 가서 몇 번 더 연습해 보려고. 그럼 진짜 늘 것 같아요.
어떡해요?
가르쳐준 대로요.
지금 해봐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SG 엔터테인먼트에서 댄스를 트레이닝하고 있는 뮬이라고 합니다.
뮬.
네, 왜 뮬이에요?
뮬란.
네, 맞아요! 오! 청하의 snapping. 딱 하이라이트 부분.
Snapping.
바로 안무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시작.
오케이.
5, 6, 7, 8.
에, 잇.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7, 8.
에, 잇.
근데 몸이 이렇게. 둘, 셋, 넷.
Snapping, snapping.
Snapping, stepping, 짠! 5, 6, 7, 8, 1 and 2 and 3, 4, 5, 6, yes!
몸이 이렇게 마음대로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그치만 처음에 다 그래요.
그쵸, 선생님?
계속 그런 필링이나 느낌을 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 노래가 누구 곡이에요?
청아.
청하곡이죠. 그러면 청하가 돼야 돼요. 청하가 돼야 돼요. 왼쪽, 오른쪽, 하나, 하나, 셋, 넷, 반대로 뒤에
수고하셨어요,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케이, 선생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laughs> 오케이, 선생님이라고 밑에. 오케이, 선생님. 나이가 혹시?
저 98년생이요.
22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한 2시간 정도 수업을 진행해봤는데요. 일단은 저는 되게 재밌었어요. 보시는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laughs> 저는 일단 너무 재밌었고 욕심 같아서는 다음에 한 번 더 오고 싶어요. 진짜 진심으로. 제가 오늘 촬영한 것들이 여러분들이 취미 찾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다른 취미 활동, 보고 싶은 취미 활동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음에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취미, 취미 하나쯤은 괜찮잖아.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유바.
유바가 뭐예요?
유튜브 바이요.
취미를 쇼핑하다 솜씨당.